갈릴레오, 당신의 주장이 성경에 왜곡되는 것은 아십니까?
추기경님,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과 신에 관해서 당신이 내릴 수 있는 답은 없습니다.
답을 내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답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는 겁니다.
수학자인 당신에게 왜 우주가 중요한 겁니까?
일개 수학자인 제가 왜 중요하신 겁니까? 무엇이 두려우신 겁니까?
꿈속에 발 디딘 누군가 조용히 멈춰서고
케플러, 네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가만히 상황을 기다려.
꿈속에 빠져든 누군가 헤어나오지 못해.
성경에 기록된 천문학적인 현상들은 증거가 부족하며 그것을 문자 그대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검은 잉크로 휘갈겨 쓴 말들 당신의 목을 조르게 될 얼룩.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하라. 그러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었다.
태양은 일 년에 걸쳐 열두 개의 별자리를 따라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오히려 태양의 움직임을 멈춘다면 일몰 시간은 빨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성서의 그 구절은 천동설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성경을 부정하는가?
눈앞에 보이는 자연현상이 단편적으로만 서술되어 있는 성서와 다른데 우리가 의심해야 할 건 자연현상입니까? 아니면 성서입니까?
신을 부정하는가?
아닙니다. 제가 어찌 신을 부정하겠습니까? 저한테 시간을 주십시오. 제가 증명하겠습니다.
현지 속 잉크는 번져가며 검은 융막을 물들이며 꺼져가고 당신의 말들은 흘러넘쳐 검은 얼룩을 만들어 더럽혀질 당신의 얼굴을
갈릴레오, 이건 우리가 함께한 일이고 모든 책임도 같이 져야 돼요.
아니, 이건 너와는 상관없는 일이야. 우린 함께한 적이 없어. 사람들도 그리고 교황청도 모두가 그렇게 알고 있을 거야.
갈릴레오!
편지하지 마! 귀찮아질 뿐이니까.
교황청은 갈릴레오의 죄를 심판하기 위해 종교 재판을 열기로 결정했다. 그는 곧 화형에 처해질 위기에 놓여 있다.
하나둘 모든 게 사라지잖아. 더 이상 뭐가 필요해. 작은 바람에도 걱정은 드러나고 작은 균열에도 믿음은 무너질 거야. 주워 담을 수 없는 빠른 세상에 흩뿌려진 채 끊임없이 번져가. 모든 것을 버릴 거야. 더 이상 뭐가 필요해.
성서 속에 있는 참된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것을 문자 그대로만 해석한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제가 본 우주는 신이 만든 그 자체입니다.
평지 속 잉크는 번져가며 검은 욕망을 물들이며 퍼져가고 당신의 말들은 흘러넘쳐 검은 얼룩을 만들어 더럽혀질 당신의 얼굴을 봐. 아버지, 당신이 해온 일들이 내게 검은 얼룩을 남겨요.